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열 시 이십 분인데요. 어, 암호화폐 시장 잠깐 한번 살펴보고 해외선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금융시장 전체 동향 먼저 한번 보시면요. 어, 달러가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달러 영 점 삼 퍼센트가 빠지는데요. 예.
달러 하락. 예, 다시 이제 달러가 떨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유로화, 예, 유로화 영 점 사 퍼센트 지금 반등. 예, 유로화 반등, 금도 마이너스긴 마이너스인데 금이 아직 좀 진정이 안 되는 모습인데 금 가격이 어쨌든 양봉을 좀 보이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유가는 어제 좀 많이 오르고, 예, 추세는 올라오고 있는데요. 유가. 예, 약간 어제 많이 오르고 좀 쉬는 양상이고, 어, 에스앤피 마이너스권, 나스닥은 영 점 오 상승. 예, 전체적으로, 어, 한 이, 삼 일 전하고 비슷한 거죠. 예, 달러가 다시 떨어지면서, 어, 이제 이전하고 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되려고 하는 상황이다. 이제 뭐 출렁출렁 좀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금 가격이 어떻게 될 거냐? 예, 금이, 예, 일단은, 어, 천팔백칠십사 달러. 그 다음에 여기는 계속 지키는 거죠. 저점이 이제 높아, 여기서 여기 지금은 전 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위로 올라올 거냐, 천구백오십육 위로 금 가격이 올라올 거냐, 그 부분이 관전 포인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 가격 움직임. 나스닥은 지금 좋게 올라오고 있는데, 예, 나스닥, 나스닥 먼저 보시면 나스닥 일봉으로 보면 오일선 위로 올라왔죠. 예, 나스닥은 오일선 위로 올라왔고, 에스앤피도 오일선 위에 있고, 에스앤피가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예, 그래서 시가가, 어, 삼천삼백육십칠 점 오가 시가인데요. 예, 시가 위에서 양봉으로, 예, 좀 더 치고 올라갈 거냐, 그 부분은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좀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게 아니라 이전하고 비슷하게 지금 흘러가려고 하는데요. 어, 그런 상태에서, 예, 금 가격이 저점을 높이고 금이 치고 올라올 거냐. 비트코인이 한번 출렁했죠. 예, 이전 저점대로 좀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예, 좀 출렁출렁출렁 흔들어쇼, 애들은 가라, 예, 이런 거죠. 애들은 가라. 예, 털어내려고 하는 거, 자꾸 막 털어내고 털어내고 하는 거. 어, 어찌됐든 여기 추세, 요 추세를 한번 넘었다가 밀어붙였다가 올렸다 뺐다 요러고 있어요. 예, 지금, 어, 천삼백삼십만 원대, 천삼백삼십삼만 원, 여기는 지금 지키고 있는 거고, 요렇게 요렇게 예, 저점을 점점점 높여가느냐, 요런 부분도 한번 지켜봐야겠죠. 예, 요거 하나 추세를 하나 그어 놓을까? 요 추세를 예, 요 바닥에서 요렇게 지금 예, 요렇게 된 거. 예, 그러니까 어, 밑에 지지 라인이 예, 높아지느냐 높아지느냐, 또 밀린다 하더라도 예, 지키고 올라가느냐, 뭐 요런, 요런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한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예, 그러면은 지금 요 추세가 유지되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크게 봤을 때 뭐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결국은 어, 얘가 이백이평선이 계속 올라오는 거니까, 예, 이백이평선이 계속 올라온다. 여기가 천삼백만 원이다. 천삼백만 원. 그러면 날짜로 이십이일, 이십사일 여기 이 정도 올라온다. 지금 가격 이십 한 오일 정도. 그러면은 이달 마지막 주죠. 마지막 주까지 뭐 그냥 계속 뭐 이러던지 그냥 예, 질질질질질질질. 예, 그래서 결국은 만나든지. 그러면 어떤 모습이 연상이 되냐면요. 어떤 모습이 되느냐? 예, 한 계속 질질질 된다. 질질질질질질. 그러면은 어떤 거예요? 여기서 어, 유월달, 칠월달에 질질질질질질질질 하다가 뿅 쏜 거죠. 예, 육, 칠월달. 그러면 육, 칠월달에 알트장이었어요. 알트들이 뭐 난리 부르스였죠. 그러다가 여기서 뿅 갈 때 알트가 박살이 났다가 지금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예, 또 여기서 지지지지지지 여기서 지지지지 이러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알트가 또 난리가 난 거죠. 알트들 뭐 강세장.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더 진행되고 있다. 시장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예, 시장이 빠지질 않죠. 어, 전체 시총 또 지배력 네, 오십칠 퍼센트, 오, 아니 오십구 퍼센트. 시총이 안 빠지니까 그러면 비트와 메이저가 좀 계속 쉬고 있는 양상이고 알트들이 막 치고 치고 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시총만 무너지지 않으면 된다.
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예, 시총만 무너지지 않으면 된다. 지배력만 올라오지 않으면 된다. 뭐 이런 것만 좀 보시면 예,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예, 비트코인 지금 이더가 잘 버티고 있는데 메이저, 메이저에서는 이더가 잘 버티고 있죠. 비트코인 가격이 한 삼십만 원, 뭐 한 사십만 원 이렇게 올라가는 팍 쏜다. 이러면은 어? 이제 메이저 시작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죠. 예, 그런 거고, 체인링크가 이만 원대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데 체인링크가 어디서 자빠질 거냐. 예, 지금 요, 요렇게 보시면 예, 어디서 자빠질 거냐, 어디서 끝나는 거냐. 지금 예를 들면은 이렇게 올라왔다가 난리를 치고 결국은 갖다 붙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지금은 체인링크를 본다면 이격이 얘하고 얘하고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이게 계속 올라간다. 그래서 갖다 붙인다. 그러면 결국은 여기 가격이 만 구천 원인데 예, 만 구천이백 원. 예, 이런 정도로 내려오느냐. 이만 천 원. 지금 이만 원. 예, 조금 더 뺀다 라고 했을 때 만 구천 원이 깨지나 봐야 돼요. 만 구천 원이 깨지나. 예. 그래서 요 부분 한번 지켜보는 거. 예. 얘가 더 치고 가냐? 더 치고 난리브루스를 친다? 예. 어, 위험, 위험 징후. 지금 보면 여기와 여기에 요 고가가 이렇게 가는데 낮아지잖아요. 예, 지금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근데 밑에가 어떻게 돼 있어요? 예, 못 올라온다. 예, 가격이 올라가는데 못 올라온다. 그러니까 지금은 관심을 둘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 뭐 한, 음, 주말까지는 좀 지지부진이나 한번 뺄 수도 있다. 그러면 거기서 뭐 사던지 말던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어, 체인링크 움직임을 좀 잘 보시고요. 예, 체인링크가 만 구천 원 깨냐 안 깨냐 이 부분을 좀 잘 보시면 알트 시장이 죽냐 안 죽냐. 그 다음에 어, 지금 비트코인 지배력이 지배력이 지금 쉽게 안 올라오죠. 육십이 위로, 육십이 위로 올라와야, 육십이 위로 올라와야, 그 다음에 비트가 한 이삼십만 원 올라간다든지, 비트, 비트코인 가격이 이삼십만 원 팍 치고 올라가면서, 예, 이게 지배력이 치고 올라와야 메이저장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분위기로는 알트장이 좀 더 순환적으로, 어, 알트장이 좀 더 이어질 것 같다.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런 정도로 보시고요. 예. 암호화폐 쪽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예, 개장했네요. 예, 해외 선물 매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선물 매매 준비가 되신 분은 둘둘둘 한번 눌러주시고요. 해외 선물 매매 준비가 됐다. 둘둘둘 한번 눌러주시고, 네. 네, 둘둘둘 한번 눌러주시고, 개장했고, 예, 약간 빠지네, 지수가. 예, 지수가, 예, 손실 이십 틱, 이익은 열여덟 틱. 예. 음, 금이 치고 올라올 거냐. 지수는 좀 빠지고, 오, 오, 예. 음, 네. 삼삼육칠 점 삼삼육칠 점 칠오 시가, 예, 반등 시 매수. 시가 올라오면 매수, 시가로 올라오면 매수. 예, 시가로 올라오면 매수, 올라오면 매수. 예, 그렇게 해보죠. 예, 시가 회복 매수, 시가 회복 매수. 음, 음, 삼십이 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 예, 체결, 체결.
예, 시가 회복 가자. 칠십이. 아, 금은 살짝 빠지네. 예. 그 다음에 손절은 육십사, 육십사가 육십삼 점 칠오죠. 예, 이전 저가 육십삼 점 칠오 손절. 예, 이전 저가로 내려오면 손절. 이전 저가로 내려오면 손절. 예, 육십삼 점 칠오. 매수를 할 때 이전 저가, 이전 저가를 깬다 손절. 예, 손절 라인 잡는 거 아시겠죠? 예, 매수 들어갈 때 이전 저가를 깨면 손절. 알았다 삼삼삼. 예, 알았다 삼삼삼. 예, 뭔 말인지 알겠다. 예. 이전 저가를 깨면 손절 라인을 그쪽에다 잡는 거예요. 음, 지금 상당히 지금 갇혀있기 때문에 예, 삼십 분 차트로 보시면 완전히 박스예요. 지금 엄청나게 갇혀있는 거. 볼린저 밴드 예, 하단과 상단이 지금 갇혀있죠. 예, 횡보장세입니다. 횡보장세. 옆으로 지금 횡보장세. 매매하기가 아주 거시기한 거예요. 예, 매매하기가 아주 안 좋아. 박스에 갇혀있기 때문에. 잽싸게 먹고 빨리 나와야 되는데. 예. 제일 짧은 백이십 틱, 예, 그 다음에 삼백 틱, 예, 양구름, 예, 요게 양구름으로 바뀌냐? 예, 여기 양구름으로 바뀌었고, 일목이 요게 양구름으로 바뀌냐? 예, 엠에이씨디가 쫙 올라가느냐? 양선으로 올라오느냐? 이런 것들이죠. 오케이. 예, 볼린저 상단 뚫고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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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아이씨, 호가가 빨갱이야. 뭐 이렇게 칠백 개나 있어. 어, 이거 호가가 안 좋네. 빨갱이 빨갱이가 파랭이 파랭이가 나와야 되는데 호가가 예 괜찮고 시가 위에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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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오케이. 그래, 한 번 더. 아이, 한주님은 박수를 쳐야지. 그 박수를 안 치면 이게 올라오나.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박수를 팍 쳐가지고 그냥 한 방에 그냥 팍 올라오라고 해야지. 예? 박수를 안 치면 이게 올라가겠어요 이거? 예? 어제 딱 해가지고 그냥 박수 탁 쳐가지고 그냥 후다닥 하고 나와야지. 응? 에이 참나. 음. 딴 사람들은 왜 안 치는 거야? 맨날 한준이만 치면 손, 손바닥이 그거 다 부러지는 거 아닌가? 박수 하도 많이 쳐가지고. 예? 딴 사람도 쳐야지 같이. 예. <laughs> 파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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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가 파랭이 파랭이. 음, 네. 구름이 바뀌죠. 예, 양구름 여기도 이제 바뀌려고 구름대 전환, 양봉 빨리 나오냐 양손 빨리 나오냐. 예, 그래서 치고 가느냐. 예, 칠십. 예, 오케이. 뚜루두두두두두. 예, 빨리 툭. 음, 칠십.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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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십구만 원. 음, 툭툭툭툭툭툭툭툭. 아휴. 아, 파랭이 나오면 안 된다. 호가에 파랭이가 나오면 안 된다. 으이씨. 오케이. 툭툭. 에. 오케이 오케이.
예, 가자. 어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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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툭툭툭 이십만 원 칠 하나 이상 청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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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산 이십일만 이천칠백오십팔 원 일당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당 완료 칠칠칠. 예, 이십일만 이천칠백오십팔 원. 예, 일당 완료 칠칠칠. 네, 잽싸게 빨리 먹고 나와야 돼요. 예, 더 가든 말든 모르겠고, 예, 일당 완료했다 칠칠칠. 예, 삼십 분 차트로 보시면 여기 지금 갇혀있기 때문에, 예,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하니까 뭐 올라가든 말든 잽싸게 그냥 먹고 나와야 됩니다. 음, 오래 해봐야 머리만 아프고, 예, 빨리 빨리 치고 나와야지 그냥. 음, 음. 됐고, 예. 금이 여기 한번 올라올지가 이제 관전 포인트인데, 금 가격이 어떻게 될 거냐? 금 가격이, 음, 금이 한번, 예, 치고 올라올지. 금은 좀 올라와야 되는데, 예, 달러가 진정이 돼서 금 가격이 한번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 예, 예, 요것도 금도 지금 요 잘 보시면 <laughs> 볼린저 밴드가 어떻게 돼 있어요? 볼린저 밴드가, 예, 요렇게 지금 갇혀 있죠. 예, 변동성이 신나게 나왔다가 변동성이 여기서 팍 나왔다가 쫙 빠졌다가, 예, 올라가서 지금은 수축 단계. 이제 결국은 한번 뭐 위든 아래든 튀겠는데, 예, 전체적인 달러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올라올 그냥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정도죠. 예, 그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뭐 계속 흔들흔들 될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지금, 예, 금 가격이 살살살살살살 올라올 거냐, 비트도 따라서 올라올 거냐, 지수는 조금 밀리고 있는데, 예, 예, 음, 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주, 어, 손실이 좀 있었었는데 어쨌든, 예, 다시 오늘 수익으로, 예, 주초에는 좀 손실이 있었는데 일단은 플러스로 반전이 됐네요. 예. 하여튼, 어, 내일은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약속이 없으면 금요일 원래 쉬는 날인데 방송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약속이 있어가지고, 예, 좀 충전하고, 예, 다음 주에 또 방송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 질문 없으시면 구구구, 질문 있으시면 질문. 예.
예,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 질문 없으면 구구구. 네, 그러면 들어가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